코똘의 재밌는 게임 찾아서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Sakura no Gakkou 벚꽃 학교라는 게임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이 게임의 스토리는 지루한 수업 시간에 잠들었다가 버려진 학교에서 깨어나는 짧은 공포 게임입니다. 당신은 유미라는 여학생으로 플레이하며 학교를 떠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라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아, 이게 사쿠라, 이 사쿠라라서 여기 배경에 사쿠라가 그려져 있구나. Sakura no Gakkou 벚꽃 학교 바로 스타트. 는 뭐죠? 열두 시 십 분. 아, 지루한, 지루한 수업 시간에 잠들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점심시간 아니야? 저 시간은? 어떻게 저 시간에 잠들지? 어, 소리 너무 커. 소리 조절이 참 힘들어. 오, 이것이 무료 공포 인디게임? 퀄리티가 좋아. 아, 얘가 내가 주인공인가 얘인가? 이렇게 졸다가 열두 시에 쉬는 시간이면 그냥 점심시간 아닌가? 왜 이러고 있대? 어, 어, 잠들었어. 어, 어, 어. 로딩. 어, 뭐죠? 어, 바로 시작이야. 마우스 뭐야? 오, 마우스 뭐야? 퀄리티 좋은데 마우스는 옆에 화면으로 치울게요. <laughs> 자, 시프트가 런. 앉는 키. 앉는 키를 꾹 누르면, 아, 오, 앉아서 이동도 가능하고, 점프 있고요. 야, 점프를 뭐 이렇게 뛰냐? <laughs> 야, 무슨 <laughs> 야, 점프력도 장난 아닌데 뛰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, 이거 화면 어떻게 돌려? 마우스로 화면 돌리는 거 아니고요. 잠깐만. 컨트롤. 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밝기. 밝기는 좀 밝게. 제가 살짝 이런 쓰리디류 게임에서 이제 울렁증을 느끼기 때문에 너무 어둡게 하면 제 컨디션이 금방 안 좋아집니다. 예, 제 체력을 생각해서 좀 밝게 한다는 점. 아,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아, 약간 횡스크롤 이 점 오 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또 시작하네. 자, 갑시다. 야, 점프키는 봐도 익숙해지지가 않네. 근데 몇 시까지? 어우, 뭐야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 다짜고짜 이런 걸 넣어놨어? 뭐지? 스토리가, 일단 스토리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거 앉는 키. 응? 자, 쭉 뛰어갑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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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? 뭐지? 일단 학교를 떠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, 상호작용 키. 이거 인체 모형 아니야, 이거? 머리에 꽃 달린 인체 모형은 뭐야? 뭐 이런 인체 모형이 다 있어. 그리고, 어어어, 어? 갑자기 칼이 꽂혀 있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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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책상 또 왜 이렇게 바뀌었어? 이거 칼 내가 꽂은 건 아니지? 음, 자, 일단, 일단 이쪽으로 나가면 되겠죠?
이거 그냥 쭉 진행하면서 저런 거 하나하나 확인하는 것 같아. 근데 여기 학교가 왜 이러냐? <laughs> 어어, 내려가는 곳. 혹시 모르니까 앞으로 쭉 오케이 막혀있고요. 자, 내려갑시다. 한 십 분 남짓의 짧은 게임이라고 들었으니까 뭐 금방 끝날 것 같긴 한데 뭔가 또 소리 들리는 것 같아. 자, 소리 좀만 켜볼까? 아니야. 지금 적당한 것 같아. 자, 갑시다. 작게 계속 위, 오. 자, 도망가야 되는 거야? 아니면 아, 이거 화면을 돌릴 수 없으니까 <laughs> 앞에 상황을 볼 수가 없네. 일단 그 괴물이 나왔던 교실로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들어왔지만 문은 왜 열려 있는 거야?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앞으로 그냥 쭉 가면 되겠지 뭐. 자, 여기는 딱 봐도 미술실. 어우, 어? 자꾸 뭔가 나오는데? <laughs> 왜 확대돼? 뭐야, 왜 확대해? 아, 어? 이게 화면 전환이 계속 자동으로 되네? 어? 벚꽃이다. 어? 이쁘다. 뭐지? 자, 벚꽃 학교라서 벚꽃이 폈지만 바로 졌네요. <laughs> 네. 피는 것도 빠르고 지는 것도 빠른 학교. 여기가 바로 벚꽃 학교. 자, 어, 여기 또 앉는 키. 앉는 키가 컨트롤 꾹 눌러야 되기 때문에 살짝 불편하다. 어? 이거 딱 봐도, 어, 이거 딱 봐도 앉아서 가는 것 같아. <laughs> 나름 공포 게임을 몇 번 해봤기 때문에 바로 이제 감이 오죠. 자, 이쪽으로. 주인공이 귀신인가요? 일단은 눈, 코, 입이 없고, 어, 살짝 그럴 가능성도 있는 것 같네요. 어? 에반데? 는 전개. 약간 지금 뭐 스토리 내용이 하나 안 나와서 한 엔딩 끝에 가면 좀 알려주려나? 어? 저기 뭐 있는데? 오른쪽 끝에 뭐 있던데? 야, 입으로. 어, 이, 깜짝이야. 내가 볼 때 나는 사람인가 보다. 얘가 귀신인 것 같고, 어, 빛나는 거 보니까 이키. 꽃? 웬 꽃? 꽃을 달라는데? 웬 꽃? 여기 꽃이 있어? 뭐야, 여기 미로야? 뭐야? 꽃을 달라는 소녀 한 명이 있었고, 오픈. 아니, 장난. <laughs> 자, 가져가 봅시다. 저게 무슨 꽃이지? 보통 이런 류의 게임에서 나오는 꽃은 다 그거던데, 피아노? 항상 그런 느낌의 꽃이 나오는 thank you. 이제 길을 열어주겠죠?
그래서 스토리가 뭐죠? <laughs> 오, 그냥 뭐 뛰어가면 되겠죠? 자, 무빙. 어? 도망갈 수는 있는 거야, 방금? 이거 한 번도 멈추지 말고 쭉 가야 되나 보다. 자, 쭉 가봅시다. 이제 일단은 이 방을 둘러봅시다. 어, 어, 아, 그냥 쭉 가면 되네. 뭐야? 그래서 이거 뭔 내용이야? 어디까지 가야 돼? 어? 이게 뭐야? 응? 어? 어, 어? 잠깐만. 뭐지 이거는? 병원에 누워있었구나 내가. 나 왜 목이 쫄려있냐 근데? 저 뭐야? 아. 응? 이거 똥게임인가요? <laughs> 약간 이제 그 마지막 장면을 보고 이제 유추를 해봐라 이거 같은데, 그 누워있던 주인공 목에 목이 쪼른 자국이 있었죠? 그걸로 봐서는 아까 이제 교실에 밧줄 매단 그 친구가 나 주인공이 아니었나, 이제 과거를 보여준 거였고, 그 다음에 그 선생님이, 나도 선생님이 걔가 나쁜 놈인 것 같아. 걔로 인해서 안 좋은 선택을 했고, 거기서 이제 죽지 못하고 이제 병원에 갔으나 또 선생님이 그 거기 온 거지. 약간 이런 내용이 아닌가. 약간 스토리를 유추하는 공포 게임으로 생각합시다. <laughs> 아, 근데 처음 시작할 때는 좋았잖아. 어, 처음 시작할 때는 느낌 좋았잖아. 그걸로 한잔 합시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Sakura no Gakkou 벚꽃 학교라는 게임이었고요. 이 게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!